이 사람이 구설에 자꾸 시달리는 이유는 뭐냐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
네.
방탄소년단이라는 보이그룹을 아시나요?
네.
그쵸?
BTS. 그건 알지.
네. 어, 지금 현재 코로나가 돌고 있는 시점에서 방탄소년단의 정국이라는 멤버가 이 이태원 클럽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구설에 좀 휘말렸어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다른 멤버들과는 달리 계속해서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좀 궁금해서 제가 사주를 좀 들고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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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음력 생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천구백구십칠 년생 칠월 삼십일입니다.
구십칠 년 칠월 삼십일.
네.
구십칠 년이면 요 소띠잖아요.
네.
정축생 소띠네. 정축생 소띠는 이거 뭐 일단은 첫째로 삼재야.
음.
삼재 때문에 더 시끄러운 건 사실이고요.
음, 음, 음.
어, 이 사람이 뭐 잘못했거나 뭐 나빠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사람에 휩쓸려서 휘말려서 그랬다 그래.
아, 환경적인 부분이 크군요.
누군가와 같이 이렇게 그 모임을 갔다거나 뭐 이렇게 뭔가 누군가 같이 휩쓸려 갔기 때문에 굳이 거기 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간 상황이라고 말씀하세요.
아, 그러면 본인이 야, 이태원 클럽 가자 해갖고 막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고 주도적으로 한 게 아니고, 어.
그럼 그게 아니야. 응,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러니까 뭐 모임이 있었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같이 모여서 간 이런 형국이라고 보여져요.
네. 아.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잘 되고 못 되고를 떠나서 이 사람이 구설에 자꾸 시달리는 이유는 뭐냐면, 첫째는 삼재, 두 번째는 지금 여기에 있어야 되지 않아야 되는 사람이야.
네. 어, 어, 어.
쉽게 말하면 한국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아, 조금 더 그럼 해외에서 활동을 더 많이 해야 되는 상황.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굳이 구설에 휘말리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지금 한국, 코로나 때문에 한국 나와 있어서 이 구설에 휘말리는 거예요.
음.
이 사람 운기가 그랬어. 어쩔 수 없어요. 구설을 휘말릴 수밖에 없고 구설을 탈 수밖에 없고 삼재 때문 하고 가라 그래. 그러니까 이 양반이 하려면 좀 더 올해는 올 말까지는 조금 시끄럽겠다 그러세요. 그러니까 구설은 어쩔 수 없이 가야 돼.
네.
구설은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니까 그거에 크게 멘탈이 흔들리거나 뭐, 뭐 훈장을 뭐 회수를 한다거나 뭐 이런 거를 하지 마시고, 어?
음.
그렇게 자꾸 뭘 댓글 달아서 뭐 훈, 훈장 회수해라 뭐 청원 올리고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그 사람 그대로 봐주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 사람도 다 사람이에요. 인간이고.
음, 음.
다, 다 할 수 있어. 단지 내가 운때가 안 맞아서 거기 가갖고 그렇게 걸려들은 거고 구설에 휘말리고 공인이기 때문에 휘말려든 거지.
그렇죠. 네.
뭐 그 사람이라고 뭐 구설에 휘말리고 싶겠어?
그러니까요. 뭐 일부러 코로나 너 걸려라 그러고 간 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지, 그러지. 그러니까 어, 봐줄 건 좀 봐주고 이쁘게 좀 봐줄 건 봐주고 또 우리나라에 위해서 국위선양도 많이 했잖아.
음. 네. 그쵸.
그러면 그 정도는 좀 너그럽게 봐줄 수 있는 거고, 그게 나였다면 어?
맞아요. 음. 음.
역지사지에서 한번 생각도 좀 해보고 이렇게 가는 게 나는 맞다고 봐요. 그러니까 정국 씨 같은 경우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나쁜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어 어쩔 수 올해는 어쩔 수 없이 구설에 휘말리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그러시니까 내년부터는 또 좋아질 거예요.
맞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힘내세요, 정국 씨.